자, 무선 청소기를 더 깔끔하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나름 한번 써봤거든요. 자, 필요한 준비물은 청소포라는 시중에 파는 제품인데, 이게 뭐 이런 용도로 쓰는 청소포예요. 자, 이거를 펼쳐서 반 접고 또 반 접으면 한 이 한 장에서 한 4번을 쓸 수 있는 양이 나와요. 자, 이렇게 접어놓고 여기 뚜껑이 얘랑 딱 맞는 낀 사이즈잖아요. 그래서 뭐 그림을 그려도 되고, 이렇게 자 보시면 꼭 이 틀 갖다가 꽉 눌러주시면 어느 정도 이렇게 모양이 잡혀요. 그래서 가위로 이 테두리를 그대로 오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양이 저는 미리 만들어 놔서 이 부분, 이 스펀지 낀 다음 얘를 한 장 딱 올려서 쓰고 있어요. 네. 좀 삐뚤어지게 잘랐지만 이 뭉태기를 한 번에 자르니까 이렇게 됐네요. 그런 다음에 자, 조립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사용하시는 건 똑같아요. 제가 써본 결과 엄청 끼더라고요. 나머지 청소하는 건 똑같아요. 이상입니다.